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토트넘과 아약스의 맞대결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발 잘 뻗었습니다. 골대 정면! 잡았어요. 해결해야죠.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옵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자, 골 장면을 다시 볼까요? 아, 속도와 결정력 모두 돋보이는 장면이었고요. 개인 기량이 득점으로 이어지는 정말 멋진 골입니다.
선취 득점을 기록하면서 일 대 영입니다. 자, 지금은 토트넘의 프리킥이죠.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발락. 자, 추가 시간 이 분을 알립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약스의 킥오프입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그대로 골문으로 달려갑니다. 일 대일 기회가 무산됩니다. 자, 기회를 노려봅니다. 동점을 만들 수 있을까요? 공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패스가 읽혔네요. 자, 토트넘이 자, 상대를 압박해갑니다. 좋아 보였는데요. 결국은 막힙니다. 벗겨냈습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네, 토트넘 볼을 빼앗깁니다. 한 골 차입니다. 한 골 차. 과연 만들어 볼 수 있을지. 자, 오늘 경기 마지막 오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결정짓나요? 골! 경기 막판 추가골입니다. 자, 이제 두 점 차가 됐습니다. 이제는 한숨 돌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승리를 기록합니다.